우리는 우리가 하고자 계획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무엇인가 선을 행하고자 하는 우리의 모든 꿈은 하늘의 도움 없이 결코 성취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완전한 품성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의 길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상에 있는 당신의 자녀들에 대하여 깊은 동정과 사랑을 가지십니다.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은 어떤 능력보다 강합니다. 당신의 아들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선물을 통하여 온 하늘을 우리에게 쏟아 놓으셨습니다. 하늘에서는 모두 하나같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생애하시다가 돌아가셨고 지금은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하늘의 천사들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와 성령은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함께 활동하고 계십니다. 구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위대한 희생에 관하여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이 잃어버린 자를 위하여 하고 있는 모든 일에 대하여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하늘 본향으로 돌아가게 하고자 하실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보상을 생각해 보십시오. 의인들은 하늘에서 기쁨을 누릴 것이며 그들은 영원한 미래를 통하여 정신과 마음과 몸이 개발될 것입니다. 그들은 천사들과의 교제를 즐기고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의 사랑을 같이 나눌 것입니다. 분명히 그 상급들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창조주와 구속주에게 바치게끔 우리를 고무시켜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단을 섬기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죄는 품성을 파괴시키고 영원한 죽음을 가져옵니다. 세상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합시다. 그분께서 그 이상 무엇을 더 하실 수 있었을까요? 우리를 그처럼 사랑하신 분께 우리 자신을 맡깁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입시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는 그분과 같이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천사들과의 우정을 회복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가족의 일원이 되어 그분을 우리의 아버지라 부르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늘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몸이 영원한 미래를 향하여 개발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